한쪽에는 강이 흐르고 반대편에는 풀밭이 있는 직사각형 모양의 땅이 있습니다. 목동이 소를 몰고 점 기역을 출발하여 풀밭에 가서 소에게 풀을 먹인 후 강에 가서 물을 먹이고 점 니은으로 갈 때 최단 거리를 그려보시오. 최단 거리에 관련한 문제군요. 먼저 살펴둘 것이 있어요. 점 기역에서 출발하여 직선 가에 있는 한 점을 지나 점 니은으로 가는 최단 거리를 구하고 싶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요, 점 니은의 대칭점을 표현해 줄 거예요. 이때 직선 가가 대칭축이 되는 겁니다. 직선 가를 대칭축으로 했을 때 점 니은의 대응점을 점 니은 프라임이라고 표현을 했어요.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점 기역과 점 니은 프라임을 이은 선분, 이 두 점을 잇는 선 중에 길이가 가장 짧은 것은? 그렇죠. 선분이 되는 거잖아요. 그렇다면 이런 경우에 점 기역에서 점 니은까지 가는 최단 거리는요, 직선 가에 있는 2번 점을 지나서 가면 되는 거겠네요. 왜? 이 대칭축에서 각 대응점까지의 거리가 같으니까요. 따라서 이와 같은 방법을 통하여 최단 거리를 찾을 수 있어요. 직선을 대칭축으로 하여 한 점의 대응점을 찾아서 그 최단 거리를 구하면 되는 겁니다. 이 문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여기 이 풀밭 부분 있죠? 여기 지금 직선이 보이네요. 강 부분에도 직선이 보이죠? 이걸 우리가 대칭축이라고 표현을 해보는 거예요. 최단 거리를 찾기 위해서 점 기역의 대응점을 표현해 주는 것이죠. 그 다음에 여기 점 니은의 대응점을 이렇게 나타내 보는 거예요. 그리고 난 다음에 이 두 점을 선분으로 이어주는 거죠. 이렇게 말입니다. 그러면 이걸 통해서 이제 최단 거리를 구할 수 있네요. 최단 거리는 점 기역에서 풀밭을 향하여, 왜? 이 두 거리가 같으니까요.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자, 이 거리가 서로 같지요. 따라서 우리는 어떻게 표현을 해주면 되는 거냐? 점 기역에서 풀밭, 그 다음에 강으로 갔어요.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니은을 향해서 가주면 되는 거예요. 바로 이것이 우리가 찾는 최단 거리가 되는 것이로구나 라고 표현해 볼 수 있겠죠. 이와 같은 방법을 통해 최단 거리 직접 표현해 봅시다.